안녕하세요. 그대가 그대답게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 그대답다 채널의 임경우입니다. 보다 나은 인생을 바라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누구나 바라지만 누구나 이루는 건 아니에요. 얼마 전까지 저도 그랬습니다. 오늘은 제가 깨달은 보다 나은 인생을 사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보다 나은 인생을 살고 있을 거예요. 오늘 방송은 보다 나은 인생을 아직 못 이룬 사람을 위한 방송입니다. 우선 보다 나은 인생, 이 문장에서 숨은 단어부터 찾아볼게요. 어떤 단어가 숨어 있을까요? 제가 선택한 정답은 과거입니다. 보다 나은 인생에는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은 바로 과거의 경험이에요. 이걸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과거보다 나은 인생을 다짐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과거의 인생이 다시 반복된다. 이건 저주가 아니에요. 자연의 흐름입니다. 그럼 방법을 공개할게요. 보다 나은 인생을 사는 방법 3단계입니다. 1. 매 순간 느껴지는 감정, 떠오르는 생각, 행동하는 이유를 알아차린다. 2. 알아차린 감정이나 생각, 행동이 상황이나 관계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한다. 3. 파악된 결과보다 더 나은 감정이나 생각, 행동을 선택한다. 간단하죠? 어쩌면 너무 간단해서 에이, 이게 뭐야, 이런 사람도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이 사실을 기억하세요. 보다 나은 인생을 못 이룬 사람 대부분이 이 간단한 방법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거창하든 소소하든 보다 나은 성공이나 행복은 모두 이 방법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까 바뀔 수 있을까요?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에요. 알기만 해서는 절대로 바뀌지 않아요. 생각과 느낌과 행동이 결합돼야 달라집니다. 이 중 하나라도 빠진 상태로는 전보다 나아지는 방법이 없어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사람이 인생을 경험하는 방법은 생각과 느낌과 행동이에요. 이 중 하나라도 이전에 경험한 과거의 상태를 유지하면 오래된 습관이 자연스럽게 앞서 나올 거예요. 그러면 다시 전과 같은 상태로 되돌아가는 거죠. 작심이 3일을 넘기지 못하는 이유도 바로 생각과 느낌과 행동이 결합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전보다 나아지고 싶다면 그 주제를 생각만 하지 말고 꼭 주제에 대한 생각과 느낌과 행동을 결합해 보세요. 그럼 소소한 변화가 커다란 변화를 불러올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다 나은 인생을 사는 방법을 단계별로 소개해 볼게요. 바라는 만큼 행복하고 싶으면 바라는 주제에 대한 생각과 느낌과 행동을 꼭 결합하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레이키 마스터 임경호였습니다. 바라는 만큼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대에겐 그대가 답입니다. 감사합니다.